지난 5월 16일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후원하고 여성가족부가 주최하고 한국청소년단체협의회가 주관하는 2016 성년의 날 기념행사가 서울 종로구 광화문 KT스퀘어에서 열렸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투표라는 게 권리를 갖는 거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좀 더 진정으로 내가 성인이 됐다는 게 한 걸음 더 다가올 것 같아요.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성년이 되는 청소년들에게 선거권의 소중함을 고취시키고 지속적 관심과 지원 의지를 담아 행사를 후원했고 사무총장이 참석해 각종 의식을 함께했습니다. 행사는 3부로 나뉘어 진행됐으며 제1부에서는 성년의 날 인포그래픽 전시와 참가자가 캘리그라피 명함을 만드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제2부에서는 KBS 조경환 아나운서가 진행자로 나섰으며 여성가족부 강은희 장관의 개회사, 한국청소년단체협의회 함종한 회장, 중앙선관위 김용희 사무총장의 축하 인사 말씀이 있었습니다.
지도자가 얼마만큼 중요한가. 그 지도자를 선택하는 것이 바로 투표권의 올바른 행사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투표권을 행사하는 이 권리도 소중하지만은 이 투표권을 올바로 행사할 수 있는 그러한 지식과 판단력을 갖춰야 돼요.
이어 성년의 진정한 의미를 생각해보는 성년 다짐문을 낭독하고 성년 대표에게 밝은 미래를 응원하는 화관과 코사지 전달식, 공모전 시상식으로 행사의 분위기를 한층 고조시켰습니다. 또 기념행사의 슬로건인 뷰티풀 밸런스에 맞는 퍼포먼스가 진행돼 행사에 참석한 관계자와 미래 유권자 등 보는 이들의 시선을 끌었습니다. 제3부에서는 성년을 맞이한 청소년들에게 드림 챌린지 그룹의 두어 안영일 대표가 아름다운 성년에게 보내는 시그널이라는 주제로 40여 분간 특강을 했고 유권자로서의 참여의식을 불어넣었습니다. 그리고 인디밴드와 위원회 서포터즈 치어콕의 축하 공연이 펼쳐져 행사의 마지막을 한껏 장식했습니다. 뷰티풀 밸런스라는 이번 기념행사의 슬로건처럼 성인으로서의 권리와 의무가 조화와 균형을 이루길 바라며 새내기 유권자에게 민주시민의식 함양에 크게 기여하기를 기대해봅니다. NEC뉴스 조주은입니다.